네, 전 세계를 그리고 한국을 뜨겁게 달구었던 이공이공 도쿄올림픽 다들 기억하시죠? 예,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을 했던 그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. 거기에다가 우리 부산 출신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내서 더 반가운 모습이었는데요. 아, 그래서 이번에는 이공이공 도쿄올림픽을 아주 소중한 땀방울로 성과를 거두었던 우리 부산 출신 선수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사 위라는 성적이 영광스럽고 어쨌든 그 다음 올림픽에서는 이제 이번 대회를 계기로 메달을 딸 수 있겠다는 확신도 생겼고 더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.
일단 올림픽에 출전한 것만으로도 너무 저는 영광이었고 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거기서 정말 운 좋게 동메달 결정전까지 가서 많은 분들이 가라데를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